안녕하세요, 놀룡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어 모드 제76화입니다. 76화는 구강컵에서 만났었던 발렌시아와의 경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또 만났네요. 이번에는 리그에서 만났습니다. 과연 구강컵과 비슷한 결과가 나와을까요 예, 현재 발렌시아가 1 6위에요 강등 위기에 처해서 엄청 열심히 뛸것 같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바르셀로나, 오른쪽이 발렌시아입니다. 이제 서로를 알아요 오우 오오또 꼴대 또 꼴대 또 세경기 바르셀로나전 세경기 연속 꼴대를 맞추는 자자였습니다 보아탱좀 불안했어요 어. 아 바르셀로나 수비가 초반부터 흔들려요 일단 케이타 산페르, 케이타, 아, 케이타, 좀 망설였어요. 슛! 산페르! 너무 힘을 줬어요. 위험지역에서 프리킹을 내줬습니다. 일단, 막았습니다. 오, 이번에도 위협적인 슈팅 나오네요. 패스 좋아요. 디니. 보 뒤로. 케이타오 좋아요. 턴 슛! 뚫었습니다 결국은 바르셀로나가 넣었습니다. 예. 아, 이거 초반부터 힘들었는데, 겨울로 한골 넣었습니다. 발렌시아 입장으로선 상당히 아쉬울 거예요. 예, 페널티 박스 안에서, 오우야, 볼 받는 척 하면서 크리스토퍼 강이 페이크를 했네요. 예. 그렇게 1대0이 됩니다. 홈에서 일단 이렇게 빠른 득점이 나왔습니다. 카스도, 카스도르프의 득점으로 1대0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아우, 지금도 수비 실수가 좀 있, 있었네요. 좋아요. 측면 열었어요. 데올페오, 데올페오, 데올페오. 아하, 예, 낮은 크로스 좋았습니다만, 차단이 됩니다. 고노키 얻었어요. 슛! 아하, 예, 기퍼가 막아버리네요. 케이타, 어, 여기서, 예, 케이타 또 성급하게 패스를 합니다. 좋아요 슛아예 슈퍼 세이브가 나왔어요 어쨌든 다시 한번 코너킥 얻었고요 막아냅니다 슛아 지금은 좀 슈팅이 안 좋았어요 좋아요 크리스토퍼가 아 여기서 볼을 지켜내질 못하네요 그래서 오 이번엔 자자가 넣었네요 네, 이번엔 자자가 네번의 시도 끝에 겨우겨우 넣었네요 상대팀이지만 이번엔 좀 축하를 해주고 싶어요 그나저나 바르셀로나의 수비는 또 말썽입니다. 예. 버스 잘 이어졌고, yeah, you, 예. 득점에도 이렇게 성공을 하네요. 예. 발렌시아에 이런 득점이 나왔습니다. 시몬의 자자의 득점으로 승부는 now, 원점이 되었습니다. 데니스와레즈 아케이타 또 망설였어요 오아 이거 아예 이거 예, 예예 중요한 찬스를 날려먹네요 마지막 공격이 될수 있어요. 지금은 안 걸렸어요. 결국, 양팀 경기는 1대1로 이렸습니다 뭐, 일단, 구강컵 진출했으니까, 빨리 진출했으니까 됐고, 예. 그냥, 발리시아한테 봉사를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예. 예, 완다 메트로폴리타노 였었나요? 거기서, 바르셀로나가아틀레티코마드리에 마드리드에게 참패를 당했었죠. 복수의 기회가 이렇게 찾아오네요. 이번엔, 이번 원정에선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파델레이의 8강 빅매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아르셀루나의 경기가 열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복수에 성공을 할수 있을지, 저번에 노아탱의 실수가 연달아 나오면서 3도로 패배를 했었죠. 완다 모, 메트로폴리타노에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바르셀로나도 다음 시리즈에서 경기장이 빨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놀람> 그리지만 그리지만 앙투안 그리지만 오 여기서 슈팅을 막아냅니다 아예 이번에 좀 아슬아슬했어요 패스 좋아요 빠르게 치고 갑니다 우스만 된 벨레 아 지금은 수비가 너무 탄탄하네요 살짝 혼란에 빠진 것 같은데요. 어어, 여기서 예, 사울 바르셀로나가 좀 반의 반이라도 수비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토마스, 어... 지금 살짝 아슬아슬해요. 어... 여기서? 네 덤벼들지 않다가 예한방먹히고 말았습니다. 너무 자신이 없었어요 바르셀로나 수비진이. 예 압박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압박이 안 됐고요. 예 케이타 이게 동작에 속고 말았습니다. 토마스에게 강력한 슈팅 한방 얻어맞았습니다 네 점수는 이렇게 1대0이 되었습니다 과연 바르셀로나가 극복을 할수 있을까요 샴페이드 오 좋아요 좋아요 우스만 든든해 아 골대 긴 곳을 잘 누르는데 골대를 때렸습니다 좋아요 산페르 산페르 어렸습니다 승부는 이렇게 원전이 되었습니다 후반전이 되니까 오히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소비진이 더 옅어진 느낌입니다 예 아, 지금은 쌈페르가 수비 제치는 게 아, 상당히 좋았습니다. 1대1 찬스를 이렇게 득점으로 연결을 시키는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쌈페르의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는 1대1, 승부는 원점이 됩니다. 예. 비었어요. 아, 란신이. 예, 네, 지금 반대편 측면 수비조차도 안 됩니다. 센터백에, 센터백에만 문제가 있었는데, 네. 이번엔, 아, 그리즈만을 완전히 놓쳤어요. 예, 네, 란신이, 그리고 멋진 득점. 아 이건 아닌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죠 참 짜증이 나겠습니다 네, 뒤에 사, 짜증내는 거참 볼만하네요 점수는 2대1입니다 케이스타 슛 야, 산페르가 다시 한번 원점을 만들어냅니다. 크리스토퍼 강은 이도움, 산페르는 이 도움, 페르는이두 골입니다. 순간적인 빈틈을 보였고, 산페르가, 산페르와 경합을 펼치던 선수가 아무도 없었어요. 덕분에, 예, 승부는 이렇게 원점이 되었습니다. 야, 경기 재밌게 되네요. 경기가 참 재밌어요. 3, 3, 도의 등적으로 다시 승부는 2대 2. 원점이 됩니다. 좋아요. 크리스토퍼가 슛! 뛰었습니다! 3대, 3대 2. 야, 믿기지 3. 않는 역전이 나오네요. 야, 이거 굉장히 치열했는데, 야, 굉장히 드라마틱한 득점으로 다시 앞서가기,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 순간적으로 1대1이 되었고, 이번에는 낮게 차서 득점을 만들어냈네요. 펠레스코어로 아르셀리나가 앞서 갑니다. 3대2 펠레스코어로 1차전 이겨냅니다. 야, 저번 패배의 설류을 이렇게 제대로 해줬네요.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참 아쉬운 패배를 당했고요. 반면에 바르셀로나 아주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평점 9.3. 상당히 좋은 활력을 보여줬습니다. 예. 오로지 바스크를 위한, 바스크에 의한, 바스크에 의한 팀. 아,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바스크의 팀. 아스레틱 클럽을, 를 만났습니다. 아스레틱 클럽을 상대로, 예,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빌바오와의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빌바오와의 경기에 앞서서 선수들이 몸푸는 모습이 나옵니다. 리그에서도 승승장구. 그리고 코파 델레이에서도 승승장구. 알제사르나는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틀레틱 빌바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아틀레틱 클로브죠. 아틀레틱 빌바오라고 하면 B팀이 상징이 되고 있으니까요. B팀이 원래 B팀이 아틀레틱 빌바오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아틀레틱 클로브인데 그냥 편하게 아틀레틱 빌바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 해보도록 할까요 크로스. 일단 았습니다 크리스토가 퍼 아하 예. 볼 살려냈고 슛. 예, 벽이 앞에 있었네요. 예, 여기서, 오, 지금은 크로스 차단이 됐습니다. 좋아요. 아, 지금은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되네요. 데니스 수아레즈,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예, 지금은 연결이 간신히 됐어요. 어드밴티지 적용. 살짝 높았습니다 네 절호의 찬스 아쉽게 놓쳤습니다 오 여기서 여기서 슛 뚫었습니다 이야 달려가면서 득점 이렇게 만들어냈네요 네 예. 스루 패스 상당히 좋았고요 한 번의 슈팅. 상당히 위력적이었습니다. 예. 어찌할 바 없었던 빌라오의 수비진이었습니다. 진짜 골 냄새 진짜 잘 맡아요. 크리스토퍼 강. 이제 20골하고는 2골밖에 안 남았습니다. 점수는 1대0입니다. 자, 이 지점에서 득점 나와줘야 하는데요. 슛! 아하, 야. 덜 컸겠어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거 아쉽네요. 여기서 때립니다! 오! 아, 이거 멋진 슛이 나오나 했는데, 날려먹네요. 일단은, 패스 잘 좋아요. 문이르, 문이르. 아, 지금은, 반칙이 선이안 됐어요. 코너킥입니다. 한 골이라도 더 넣어야 되죠. 슛! 뚫었습니다! 보아텍이 파타 먹기에 성공하네요. 야, 이거 보아텍이 득점을 이렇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예, 지금은 헤더는잘 때렸는데, 골대를 맞았고, 골대 맞은 공이 보아탱한테 정말 잘 갔습니다. 예, 점수는 2대0이 되었고요. 보아탱, 리그 첫 골이 이렇게 나와주네요. 크리스토퍼가 제쳤고, 로비 들어왔습니다. 칩샷으로 처음으로 성공시키네요. 예, 3대0이 됐어요. 예, 그대로 달려들어간 게 오히려 통했고, 여유롭게 칩샷으로 득점에 성공을 합니다. 예. 상당히 센스 있기도 넣었네요. 센스 넘치는 칩샷으로 추악골 만들을 냈습니다. 리그 19호 골, 크리스토퍼 강의 득점으로3대0이 됩니다. 기왕 헤트트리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슛! 헤트트리! 예. 해트트릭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빌라오는 4대0으로 와장창 무너졌고요. 예, 두 명이 에오사도 소용없죠. 예, 방향만 바꿔서 그대로 빨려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멋진 해트트릭까지 나오면서 점수는 4대0이 됩니다. 예. 구방컵 2차전 준비도 이렇게 잘못 풀기 했네요. 데니스가 아니 문일, 문일. 우대요 야, 와르르 무너지네요. 와르르 무너졌어요. 와르르 무너졌어요. 네, 무니르가 그냥 가볍게 쳤는데 그냥 먹혔어요. 네, 후반전에만 네 골이나 먹혔어요. 네, 아빠와 아들 같네요. 무니르의 득점에 힘입어 점수는 5대 0이 됩니다. 5대0 빌바오 원정에서, 바스크 원정에서 이렇게 완승을 거두게 되네요. 크리스토퍼 강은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예, 헤트트릭도 이렇게 올려줬고요. 예, 5대0으로 이렇게 빌바오를 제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이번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아스, 아틀레틱 클로브를 5대0으로 물리친 거와 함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에서 제 영상 많이 구, 봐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